자, 이제 어, 이 상태에서 일단 Postman도 여러분 다시 한번 켜주시고요. 어, 일단 요 수업할 때 동안은 Postman을 좀 이용을 할게요. 저희가 Postman 외에도 뭐 당연히 그 Swagger도 있고 하지만 일단 여기 이 직관적으로 tool을 좀 쓸 수도 있고, 특히 이런 인증인가 테스트할 때는 Postman을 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들이 많아서 일단 Postman을 좀 쓸게요. 자, 여기서 어, 일단 로그인을 구현을 어, 로그인이 아니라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작성자를 그 글 작성할 때 작성자 추가를 해야 되는데 그 그런 기능들을 현재 로그인이 구현이 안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어, 로그인이라고 저희가 일반적으로 썼던 여러 가지 방식이 있었을 거예요. 뭐 세션 방식도 있고 토큰 방식도 있을 텐데 예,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하지 않고 일단 원 되게 어, 원초적인 그런 방식을 이용해서 일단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단순하게 어, 내가 지금 요구사항에서 글 작성자가 추가를 하게 해달라. 그래서 정말 아무 생각 안 하고 예, 그냥 예, 글 작성자만 추가만 되면 돼, 이런 느낌으로 한번 구현을 해볼게요. 자, 일단 저희가 어, 작성자 추가를 할 때는 아, 글 작성할 때 작성자 추가요. 그때는 에이피아이에서 그 정확하게는 글 작성 API 쪽에 요청이 들어오겠죠? 네, 여기죠. 자, 여기다 이제 요청이 들어올 텐데 그럼 에이피아이를 지금 쏴보면 자, 글 게시글 작성 생성인데 뭐 작성이죠. 자, 요거를 쏴보면 자, 아, 지금 서버를 안 켰죠? 자, 서버 잠시 켜서 네, 이렇게 킨 상태로 send 해보면 자, 글 작성 잘 돼요. 자, 근데 지금 현재 저장될 때 어떻게 되겠어요? 자, 고정값으로 지금 들어가잖아요. 게시글 작성자가. 저희가 이게 저장을 할 때 작성자가 필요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얘를 안 넣으면 이제 필수값이 없으니까 터질 거 아니야. 그래서 예, 어쩔 수 없이 hard coding식으로 user one을 넣었는데 이게 아니라 사용자가 직접 사용자 정보를 넘기는 거예요. 약간 그런 컨셉으로 한번 개선을 개선이라기보단 예, 그런 느낌으로 예, 이제 한번 구현을 좀 해보자면 자, 어, 사용자가 파라미터로 그냥 사용자 정보 넘기는 식으로 일단 받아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는 자, 물론 실제로 이렇게 넣는 경우는 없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저희가 너무 워낙 이거는 다 어, 일반화되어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진 않겠지만 그냥 받아만 볼게요. 자, 일단 어, string username이란 이름을 파라미터로 넘어오면 받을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자, 얘를 받으려면 당연히 그 annotation이나 뭐 이런 거, 아, 다시. 그러니까 당연히 얘를 이제 받으려면 자, 이렇게 하면 이제 파라미터 넘으면 받아요. 자, 얘도 근데 validation을 좀 걸어주자면 자, not blank 걸어주고 예, 사이즈 뭐 이런 식으로 걸어줄게요. 자, user 이름이 뭐 뭐 개수가 이부터 뭐 삼십까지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하는데, 자, 이런 식으로 하면 not blank하고 사이즈하고 뭐 string username 이렇게 하면 요거를 원래는 이제 어 valid 걸고 이렇게 객체로 받으면 여기서도 걸 수가 있는데, 예, 자, 여기 저희가 예, write request 뭐 이런 식으로 하면 valid annotation으로 충분히 가능한데 요게 아니라 <clears throat> 자, 따로 그냥 저희가 파라미터로 받는 거여서 요거 따로 뺐고, 자, 그리고 요거를 여기다 어, 매개 변수 단에다가 요렇게 annotation validation 할 수 있는 annotation 걸려면 컨트롤러 계층에다가 validate라는 걸 좀 걸어주셔야 돼요. 네, 그냥은 안 됩니다. 네, 요거를 쓰려면 네, 요걸 꼭 걸어주셔야 된다. 자, 지금 뭐 이렇게, 아, 이렇게 파라미터 안 넘어와서 그런 건데, 자, 얘를 만약에 파라미터를 넘어줘, 넘겨줘서 이렇게 하려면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user 네. 자, 근데 뭐 여기 validation이 지금 안 걸리는 거거든요. 자, 만약에 제가 네, 지금 개수를 엄청 줄였거든요. 그 아까 전에 아, 이, 이 하나로 해볼까요? 자, 이렇게도 들어가요. 지금 개수가 두 개 이하면 들어가면 안 되는데, 네, 아, 한, 정확하게는 네, 최소값이 이인데, 그러니까 한 개만 적으면 안 되는데 들어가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validation 안 먹는 거고, validation 먹게 하려면 validate라는 annotation을 추가를 해주셔야 된다. 그래서 여기다가 밑에다 임시로 validate를 좀 걸어줄게요. 자, 이렇게 걸고 나면, 자, 새로 고치면 안 됐죠? 자, 이게 잠시. 자, 아니면 뭐 빈, 비어있는 상태로 한번 보내볼까요? Not blank니까. 잠시. Username. 게시글 작성 맞죠? Username. 자, 다시 한 번만 시작해 볼게요. Not blank size. 자, 아무튼 네, 뭐 이렇게 보낼 건데, 아무튼 뭐 validation을 위해서 저걸 건 거고, username은 앞 hard coding이 아니라 여기서 받아온 걸로 넣어주는 거죠. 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not blank까지 해서 네, 요거는 안, 안에서 터진 거고, 잠시 validate가 제가 원했던 validate로 넘어온 게 아닌가요? 잠시만. Validate annotation validate.
네, 요거 뭐 계속 지금 통과하고 있는데 이 파라미터로 정확하게 명세를 해주시고 어, 요거를 어, 최대값을 좀 높이면 좀 테스트하기 용이하니까 이렇게 높여서 좀 보자면, 자, 이런 식으로 보내보면 예, 뭐 데이터 크기가 뭐 해야 된다, validation 걸리잖아요. 예, 그래서 요거를 뭐 테스트하기 잠깐 높여봤고 뭐 이 정도 하면 되겠죠. 자, 아무튼 뭐 중요 엄청 중요한 건 아니에요. 어차피 저희가 그 로, 그 기능을 계속 바꿀 거기 때문에 테스트를 위해서 그냥 validation 여기서 임시로 쓰기 위해서 validate를 여기다 클래스 계층에 걸고 예, 이런 식으로 여기다 annotation을 이렇게 쓸 수가 있다. 저걸 걸면 예, 그게 그냥 그, 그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서 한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현재 username을 파라미터로 받았을 때 예, 파라미터로 받은 username을 이용해서 작성자를 추가한 거죠. 자, 그러면 제가 뭐 이것저것 테스트한다고 자꾸 밀어 넣어서 제가 잠깐 하나 아, 데이터베이스 밀고, 자, 데이터가 좀 불필요하게 많이 쌓여서 다시 새로 시작한 다음에 자, 어, localhost 서버로 다시 접근해서 아, localhost 그 에이치투 서버로 접근해서 자, post 미리 한번 select하고 요청 보내서 한번 실제 user 정보가 잘 되는지. 자, 일단 user 이로 추가를 해볼게요. 자, 육 번 게시글은 어, user 이로 그 저장이 돼야겠죠? 자, 잠시. 자, username. 자, user 일으로 다시 볼게요. 자, username. 음, 잠시만요. 자, 지금 새로 고침해서 멤버 쪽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제가 user 일. 자, 제 코드를 잠시 한번 검토하겠습니다. 자, find by username에서 어서 넣어줬고, 자, find by username은 당연히 username에서 찾아서 넣어줘야겠죠. username, username, username. 어, 잠시만요. 요게 아, 자, 그럼 검증을 잠깐 떼고 네, 그냥 username 받아서 넣는 것만 일단 먼저 해볼게요. 어차피 데이터 넣는 걸 목적으로 만든 거여서.
아, 죄송해요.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왜 안 됐는지 알았습니다. 그 제가 여기 쌍따옴표 붙여가지고 그래요. 자, 쌍따옴표 안 붙이면 상관없을 것 같은데 잠시만요. 아, 그쵸, 그쵸. 네, <laughs> 제, 제가 이거 쌍따옴표를 너무 그냥 습관, 예, 그냥 <laughs> 붙여 생각 없이 그냥 붙였는데 예, 요거 붙여서 그래요. 자, 아무튼 뭐 이러면 이제 유저 일으로 추가되고, 자, 유저 쓰리, 아, 유저 투, 유저 쓰리 이렇게 해서 그냥 막 만들어 볼게요. 자, 이거는 그냥 잘 되고 있는 걸로 보이고, 어, 자, 여기서 세, 런 하면, 자, 게시글 런하면 예, 이제 아, 방금 전에 추가한 애들 유저 정보 이렇게 잘 들어오죠. 자, 그래서 요게 아까 아마 validation 안 됐던 것도 제가 쌍따옴표를 넣어서 이게 문자열로 인식해서 쌍따옴표 두 개 넣으면 문자열 두 개잖아요. 그러니까 최소 미니멈 값은 달성한 거잖아요. 그래서 된 것 같고 얘를 떼셔도 됩니다. 예, 파라미터를 떼도 얘 이름에 어차피 파라미터 annotation이 어, 자동으로 이제 생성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축약법 같이 얘를 떼셔도 상관없 없긴 해요. 아마 그러면 여기 제가 일 뭐 이렇게 넣으면 예, 안 되죠. 뭐 이 이상 넣어라. 제가 아까 뭐 이렇게 <laughs> 하는 바람에 이게 두 개로 인식돼서 된 거예요. 원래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건데 예, 이렇게 두 개 넣으면 또 되고, 아무튼 이렇게 해서 자, 그냥 축약법으로 그냥 추가할게요. 네, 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